안녕하세요. 강서대학교 이상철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빅데이터와 정보 시스템에 대한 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업 내부에서는 다양한 정보 시스템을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기업이나 조직이나 특히 기업에서 운영하는 정보 시스템을 경영정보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영정보 시스템, 정보 시스템, 특히 기업에서 운영하고 있는 경영정보 시스템이 어떤 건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기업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원부터 해서 올라가게 되거든요. 대리, 과장 이렇게 올라갈 텐데 우리가 직급에 따라서 다루는 정보 시스템이 다릅니다. 그래서 조직 구조와 직급에 따른 정보 시스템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우리 배워보도록 하고요. 우리 기업 내부의 시스템을 얘기하는 이알피 시스템, 그 다음에 기업하고 거래처하고 관계를 다루는 SCM, 그 다음에 기업하고 고객하고 관계를 다루는 씨알엠에 대해서 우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정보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보기술, 정보 시스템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정보 시스템은 인포메이션 시스템이라 그러는데요. 인포메이션 시스템이 무엇인지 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뭐 정보기술, 정보 시스템이라는 용어를 혼용해서 많이 쓰는데요. 우리가 정보기술하고 정보 시스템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정보 시스템은 하나의 기술, 하나의 테크놀로지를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어, 하드웨어, 뭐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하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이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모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들, 즉 컴퓨터 기계, 뭐 저장 장치, 뭐 휴대 장치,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이러한 정보 기술들이 모여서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인풋, 그 다음에 뭐 어떤 처리, 아웃풋을 나타내면 우리가 그거를 정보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시스템이라고 하면 인풋, 즉 어떤 내용을 받아서 뭔가를 처리하고 그 다음에 아웃풋을 내는 거를 시스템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인풋을 받아서 어떤, 여기서는 정보겠죠. 당연히 정보 시스템이니까 어떤 정보를 입력받아서 그거를 처리해서 어떤 널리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웃풋으로 생산해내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결정하고 조정 통제를 지원하기 위해서 정보를 수집, 처리, 저장, 배분하는 상호 연관된 구성 요소들의 집합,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아이티는 이제 개별적인 거라고 보면, 우리가 어떤 개별적인 테크놀로지, 개별적인 어떤 기술이라고 본다 그러면, 정보 시스템은 이런 기술들이 모여서 우리가 연결돼서 처리해주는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정보 시스템하고 컴퓨터 프로그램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이 정보 시스템은 말 그대로 어떤 기술들의 종합, 어, 연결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 그러면, 컴퓨터 시스템은 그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프로그래밍된 어떤 단위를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떤 디테일한 어떤 내부, 세부적인 내용으로 우리가 컴퓨터 시스템, 컴퓨터 프로그래밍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실제로 그런 컴퓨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나온 하나의 거다, 커다란 우리가 어떤 시스템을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자, 우리 정보 시스템이 있는데 이 정보 시스템이 다양한 기관들에서는 우리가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모든 시스템은. 학교는 교육 목적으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수강 신청하는 그것도 우리가 수강 신청 정보 시스템이 되는 거죠. 그죠? 그 안에 우리가 여러분들의 수강 정보를 입력받아서 수강을 처리해주는 어떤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기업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졸업하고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기업에 들어갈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 뭐 어떤 그 병원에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다양한 비영리 기관에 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지만, 그런 기관들에서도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기관들에서 어, 하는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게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기업에서 사용하는 우리가 기업의 정보 시스템을 우리가 경영정보 시스템이라고 우리가 별도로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경영정보 시스템, 큰 의미로 우리가 경영정보 시스템, 기업에서 활용하는 이 정보 시스템에 대한 내용을 어, 포커스로 해서 우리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정보 시스템이 이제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기업이든, 우리가 기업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목적이 있겠죠. 그래서 기업에서 어떤 비즈니스 전략, 그걸 우리가 비즈니스 전략이라고 하고 또는 비즈니스 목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기업에서는 이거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거를 구현해주는 어떤 시스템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정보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 이 정보 시스템은 어떤 소프트웨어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 안에서 움직이는 프로그래밍이 있어야 되죠. 그 프로그래밍을 우리가 소프트웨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소프트웨어를 밑받침해주는 하드웨어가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드웨어가 있어야 되고, 그런 하드웨어에 데이터 관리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정보통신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내용들이 이런 내용들을 부분적으로 쭉 여태까지 배웠다면 이런 것들이 통합이 돼서 어떤 하나의 목적으로 통합이 돼서 우리가 어, 만들어진 것들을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라고 해요. 자, 큰 의미에서 이제 정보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어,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기업에서는 이러한 정보 시스템을 우리가 한 여섯 가지 목, 전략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정보 시스템에 많이 투자를 합니다. 이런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서 기업들이 어떤 목적을 취하느냐. 첫 번째는 운영의 수월성입니다. 아, 운영의 수월성. 어, 우리가 어떤 업무를 편리하게 하는 거죠. 업무를 편리하게 하고 효과적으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새로운 제품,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을 어, 만들어낼 때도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 활용이 되고요. 우리 기업은 이제 고객과 공급업체가 있거든요. 그런 고객과 공급업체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 이런 것들을 하, 하기 위해서 또 사용하고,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될 때 빨리빨리 의사결정을 해야 될 때도 쓰고요. 또는 경쟁 우위를 할 때도 쓰입니다. 즉 뭐냐면 다른 회사들보다 어, 다른 기업들보다 우리가 더 우위를 얻어야 돈을 벌겠죠. 그래서 다른 회사들보다 경쟁 우위를 하기 위해서 좀 더 나은 정보 시스템을 우리가 구축하게 됩니다. 또는 생존의 목적이 있습니다. 어, 살아남기 위해서 해야 되겠죠. 자, 이 여섯 가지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각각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처음에 운영의 수월성입니다. 운영의 수월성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사람의 손으로 하던 것들을 우리가 서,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더 빨리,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 운영의 효율성입니다. 우리가 학교를 목적으로, 학교를 예를 들어보면 학교에서는 여러분들 수강 신청을 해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 학생들이 일일이 와가지고 교무처에 와가지고 수강 신청을 이제 글로 적어서 어, 페이퍼로 만들어가지고 제출하면 그거를 시스템에 다 입력하고 뭐 이런, 이렇게 한다 그러면 아마 시간도 오래 걸릴 거고 어, 이렇게 효과적이지 않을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지금 수강 정보 시스템, 그죠? 수강 시스템, 학사 인트라넷에서 우리가 수강을 할 수 있는 우리가 수강 시스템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에서 편하게 수강 신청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에서는 여러 가지 부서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런 유기적인 연결을 위해서 내부적으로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해놔야 빨리빨리 우리가 그 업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보 시스템을 이용하는 가장 큰 목적은 기업이든 아니면 조직이든 기관이든 가장 운영의 효율성, 어떤 그 내부 업무를 우리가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게 가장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상품, 새로운 상품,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을 또 만들기 위해서도 이런 정보 시스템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하면 우리가 기업이 어떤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데 그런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그, 그 기업만의 우리가 어떤 그 방식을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우리가 구축하는 데 있어서 정보 시스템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이러한 정보 시스템이 우리가 앞에서 봤던 어떤 기업 내부의 그 업무를 효율적으로 하는 것 이외에도 우리가 음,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를 우리가 만들어낼 때도 큰 역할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애플 아이패드에 아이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이 아이튠은 원래는 이제 아이패드에서 음악을 이제 들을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이 아이튠이라는 걸 통해서 아이패드 또는 아이폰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죠. 이 음악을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구입을 했죠. 그래서 애플은 뭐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 또는 아이튠이라는 어, 새로운 어, 정보 시스템이 만들어지면서 엄청난 새로운 어, 시장을 개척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튠이 음악 시장을 완전히 그 패러다임을 변화시켜요. 그죠? 그래서 이 아이튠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여러분들 뭐 많이 음악을 들으실 거예요. 그래서 음악 시장을 완전히 바꿔버리고 이러한 그 변화를 이용을 해서 아이폰과 아이패드가 엄청나게 성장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이러한 정보 시스템이 기존에 했던 방식이 아닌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새로운 서비스 이런 것들을 창출하게 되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또 이용을 하는 게 고객과 공급업자의 친밀성이라는 겁니다. 뭐냐면 고객이 뭘 원하고 고객이, 어, 각각의 개인들이 그 어떤 걸 원하는지를 우리가 정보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고객이 원하는 것을 우리가 잘 파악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호텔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고객들, 어, 한 번이라도 이 호텔에 머문 고객들의 정보가 지금 정보 시스템에 다 쌓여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이용해서 고객이 뭘 원하고, 어, 그 다음에 어떤 고객이 오면 그 고객의 이전, 어, 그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고객 맞춤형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정보 시스템을 구축해 놓으면 이거를 나중에 우리가 CRM 시스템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고객을 잘 관리해 주는 이런 시스템이 있는데 이런 시스템의 역할을 충분히 이제 정보 시스템이 할 수 있습니다. 즉 고객, 그 다음에 공급자. 공급자는 어, 우리 기업의 제품을 납품, 납품하는 사람이에요. 납품하는 업체들입니다. 그런 업체들도 우리가 어, 공급자하고 연결을 해서 어, 좀 더 어, 빨리 업무를 효율적으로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서로 긴, 긴급하게 서로 정보를 주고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이피 페니의 뭐 정보 시스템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서로 우리가 이거를 에스씨엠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예, 요거를 우리가 말씀을 드리면 CRM 시스템이라고 나중에 우리가 배울 거예요. 요거는 SCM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공급업자를 잘 관리하는 겁니다. 그죠? 공급업자를 잘 관리해서 공급업자가 우리 회사의 납품을, 어, 적기에 제, 제 시간에, 어, 어, 잘 납품할 수 있도록, 그래야지 우리가 공장을 가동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겠죠. 네, 그런 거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도 정보 시스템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고객 관리하는 측면 또는 공급자를 관리하는 측면에서 정보 시스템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의사결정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어, 디에스에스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래서 의사결정 시스템이 있는데, 이 의사결정 시스템은 우리가 어떤 기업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품을, 어, 제품 서비스를 생산을 얼마 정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자원의 배치, 반응, 그 다음에 비용 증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잘 못하게 되면, 의사결정을 잘 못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우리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발생시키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그 위에 있는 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결정을 하는 그 의사 경영진들 있죠. 이사들이라든가 이런 경영진들한테 우리가 필요한 정보들을 적기에 잘 제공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의사결정 환경을 이렇게 개선해주고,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개선, 그 정보를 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 동반이 돼야지만 그게 가능한 거죠. 이걸 우리가 디에스에스라고 하는데 뒤에 가서 또 이런 각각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쟁 우위를 얻기 위해서, 예, 당연히 다른 회사들보다 우리가 더 빨리 더 경쟁 우위를 얻기 위해서는 이런 정보 시스템, 정보 기술을 잘 활용을 해서 다른 기업들보다 더 좋은 기능과, 어, 성능을 제공하고 또 값싼 제품을 공급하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보 시스템을 우리가 활용을 하게 됩니다. 또 생존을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비즈니스 목적의 필수 요소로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 이제, 어, 꼭 필요하게 되는데요. 뭐냐면 우리가 전, 먼저 이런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쟁 우위를 얻고, 그 다음에 신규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고 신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러면 먼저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기업들이나 기업들이 먼저 선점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경쟁 우위를 처음에 얻게 되는데, 이러한 경쟁 우위가 처음에 도입이 되면 시간이 지나면 이게 살아남기 위한 필수 요소로 바뀝니다. 자, 그 한 예로 시티뱅크에서 하는 우리 에이티엠 기계, 여러분들, 어, 은행 앞에 에이티엠 기계 있죠. 자동 입출금 기계가 있습니다. 이 에이티엠 기계를 처음 도입한 게 시티뱅크예요. 아마 이 시티뱅크가 에이티엠을 사람들한테 이거를 제공하면서 엄청나게 사람들의 반응이 좋고 그래서, 어, 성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시티뱅크의 에이티엠 방식이 사람들이 이제 많이 선호하고 엄청나게 이게 서비스가 조-, 좋게 알려지니까 결국은 다른 은행들도 다 에이티엠을 도입하게 되는 거죠. 즉, 살아남기 위해서는 쫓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생존을 위해서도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 꼭 필요하다. 즉, 다른 기업들이 경쟁 우위를 만들어서 움직이는 그런 것들을 쫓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기업도 이거를 우리가 필수 요소로 우리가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생존을 위해서도 우리가 경영정보 시스템, 정보 시스템은 꼭 필요하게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업들은 이러한 경영정보 시스템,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서 결국은 전략 모델로 경쟁 우위를 우리가 획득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잘 나타내는 것들이 우리가 뭐 가치사슬 모형도 있고요. 경쟁 우위 모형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기업은 크게 보면 두 가지 큰 활동으로 나뉩니다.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시면 우리 경영학 개론 뭐 이런 것도 보시면 어, 재밌는데요. 기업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어, 경영학 개론입니다. 자, 기업의 기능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 크게 보면 라인 활동이 있고요. 스텝 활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라인 활동은 물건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물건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기업에서는 생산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물건을 만드는 업무. 그 다음에 물건을 판매하는 것을 마케팅 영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생산, 물건을 만들고 그 다음에 물건을 판매하고 이게 중요한 어, 우리가 업무고요. 그래서 이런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를 생산부서, 마케팅 부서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이런 라인 활동을 하는 부서들 안에서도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기업은 또 스텝 활동이라는 걸 합니다. 스텝 활동은 이런 라인, 라인 활동을 보조해주는 활동을 얘기합니다. 자, 기업은 사람을 다뤄야 되겠죠. 그죠? 기업에서는 결국은 사람을 잘 채용하고 사람을 잘 관리하고 해야 됩니다. 그런 부서를 우리가 인사관리 부서라고 얘기를 하고요. 기업은 돈의 흐름을 잘 예측해야 되죠. 자금의 흐름. 그래서 올해 자금이 얼마가 들어갈지, 모자르는 돈을, 어, 돈을 빌릴지, 또 남는 돈이 있으면 그걸 어떻게 사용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관리하는 업무를 하는데 그거를 재무라고 합니다. 재무 파트. 자, 회계 파트는 재무 파트랑 비슷하지만 약간 좀 틀린데, 회계 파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간 거를 정리해주는 파트를 우리가 회계 파트라고 합니다. 자, 재무 파트는 우리가 돈의 흐름을 예측해주는 어떤 그런 부서라면, 회계는 실제로 돈이 오간 모든 정보들을 우리가 기록에 남기는 거를 회계 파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우리 기업에서 제일, 기업에서 지금 우리가 보는 이런 것들을 운영하려 그러면 결국은 시스템이 밑받침이 돼야 됩니다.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모든 정보들을 서로 유기, 정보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런 업무들을 다루게 되는데, 그런 업무들, 정보를 처리해주고 잘 관리해주는 부서를 우리가 정보시스템 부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업은 이렇게 여섯 가지 큰 메인 활동들이 있고요. 이런 활동들을 기업이 얼마나 잘하느냐, 이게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 가지고 우리가 어, 여러 가지 정보 시스템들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회계를 잘 처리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을 회계정보 시스템, 또 재무정보 시스템, 생산 시스템, 마케팅 시스템, 인사정보, 인사, 인적자원관리 시스템, 이런 것들이 큰 틀로서 기업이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틀이 잘 받쳐주는데, 이런 틀을 받쳐주기 위해서는 이러한 전체적인 우리가 기둥들을, 부서들의 정보를 잘 흘러낼 수 있도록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죠? 당연히 정보 시스템이 이렇게 잘 모든 것들을 다 정보를 왔다 갔다 잘 해줄 수 있도록 이런 정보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정보 시스템들이 있어서 그 위에 여러 가지 부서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파트별로 어, 시스템이 잘 작동을 하면 이런 시스템들이 결국은 전체 위에 보시면 기업의 전략과 기업의 목표를 잘 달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결국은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잘 하느냐가 우리가 정보 시스템이 아주 중요한 어, 역할을 한다. 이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정보 시스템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를 좀 더 더 구체적으로 잘 정리해 놓은 게 우리 가치사슬 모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마이클 포터라는 분이 있는데, 그 마이클 포터라는 분이 가치사슬, 기업의 이런 활동들을 모아서 가치사슬 모형을 우리가 설명을 하고, 이런 가치사슬 모형을 잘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정보 시스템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업에서는, 우리가 경영에서는 가치사슬 모형이라고 하는데, 자, 가치라는 게 뭐냐면 가치, 이거를 우리가 어, 돈입니다. 결국은 기업이 돈을 하죠. 만약에 우리가 원가 백 원짜리 어떤 부품을 갖고 와서 우리가 만약에 철을, 그러니까 쇳덩어리를 그냥 갖고 옵니다. 삽니다. 그래서 쇳덩어리 백 원을 사가지고 이 쇳덩어리를 우리가 막 가공을 해가지고 우리가 컴퓨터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테레비를 만들거나, 이 백 원짜리가 천 원, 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백 원이 가치가 계속 우리가 어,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처음에 우리가 산 가치보다 엄청나게 많은 가치가 어, 추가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부가가치라고 얘기를 하고요. 거기서 얘기하는 가치는 돈입니다. 원래 구입할 때 원가에 비해서 얼마만큼 우리 기업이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생산이라든가 이런 활동을 통해서 얼마만큼 많은 가치를 더 생산하느냐. 결국은 이게 기업이 돈을 벌고 기업이 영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